안녕. 나는 내 거야. 나는 칼로지 미츠리 네즈코 미츠리 시노부. 얘는 그냥 쿠니미. 이걸 오바나이. 얘는 이렇게는 그냥 이렇게 세 개는 제가 그냥 만들었고, 이거 다른 예로 만들어주세요. 네. 다른 예로 만들어 드릴게요. 됐다. 유튜브.
사실 이자비, 이자비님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 넌 누구니? 글로 이런 사람 좀 네즈코? 말을 못하니.
헤이 자비야, 내 거에게 언니의 기운을 없애고 사람의 기운을 어? 말이 되네? 안녕하세요, 헤이자비님. 그래도 혹시 모르니 해찰 수 있으니 제 나무는 들고 있겠습니다. 그러도록 하거라. 와, 헤이자비님 대단합니다. 에이. 헤이자비님 오랜만에 뵙네요. 하신이 나타났고. 하신, 나랑 싸우자. 말 구하는 중이야. 그래? 헤이자비? 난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아우, 자꾸 얘가 클릭되네. 인질 잡고 인질이라. 헤이자비 vs 하신. 헤이자비여, 하신을 다스렸으렴. 헤이자비 없어진 됐다. 헤이자비여, 어떻게 강한 것이오? 알려줄 수가 없네. 그럼 너를 죽이겠도다. 나를 죽이면 평생 밤인데? 잘 수밖에 없을 텐데? 응. 응. 내가 그 지팡이를 듣는 순간 넌 인생 끝나는 것이야. 맞네. 이 지팡이를 듣는 순간 나는 인생 기억도 없어질 테니.
얘도? 응. 해잡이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제가 있잖아요. 넌 누구냐? 남의 말에 끼어들지 말거라. 응. 보아요. 내가 하신하고 얘기하는 동안 넌 그동안 도망치고 있도록 하거라. 저기 있는 아이들 듣고. 하지만 하신이랑 해자배님은 괜찮도다. 내가 어떻게든 설득해서 가보겠도다. 알겠습니다. 얘들아, 나 따라와. 응, 응, 응. 네, 네, 네. 가는 중. 다 가는 중. 해잡이. 하신이? 그래. 해잡이는 이제 없을 테니 이제 너만 죽이면 끝이구나. 도망쳐. 해잡이. 내가 아니야. 해잡이를 어디 있는지 찾자. 해잡이. 아마 못 찾을 걸 내가 옮겨놔서 내가 그만 찾으면 돼. 지팡이로. 지팡이요. 해잡이 님이 어디 있는지 알려다오. 어디지? 헤이자비님이요. 헤이자비님이요. 어? 저는 헤이자비님.
아이옴입니다. 이날에 이미 죽은 줄 알았어요. 나는 그렇게 쉽게 안 죽어. 봐봐. 헤드셋만 고치면 난 이제 할 거다. 헤드셋 고치는 데가 어디지? 제가 고쳐보겠습니다. 잘못 고치면 난 죽는 입장이 없어. 잘못 고쳐라, 잘못 고쳐라.